여러분은 배틀그라운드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 배틀그라운드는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정말 싸가지가 없는 회사라는 걸 여러분한테 알리려고 합니다. 이 회사는 돈을 상당히 많이 벌었어요. 배틀그라운드로. 그래서 돈을 많이 벌면 사람들이 하는 짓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부동산을 사는 것입니다. 보다시피 이 사람들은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성수동에 있는 이 이마트를 이 보다시피 이 두 건물을 1조 2,200억 원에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 구매를 한 것까지는 괜찮은데 어떻게 하냐고요? 이 건물을 허물었습니다. 진짜요. 예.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 건물이 뭐 정말 흉측하나요? 아닙니다. 제가 여기를 성수동 이마트에 자주 가봤거든요. 근데 이 완전히 건물이 새삥이에요. 완전히 새 거라는 거예요. 새 거. 컨디션이 엄청 좋아요. 이 두 건물을, 멀쩡한 건물을 허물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건지 한 짓을 이게 도저히 납득을 할 수가 없는 거야. 보다시피 멀쩡하다니까 이 건물. 근데 이걸 허물었어. 그래서 허물어서 뭐 하겠다는 거니까 이 건물을 또 하나 짓다는 거야. 이 똑같은 위에다가. 이 지금 여기 보시는 이게 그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든 건데 이 건물을 짓겠다는 거야 지금. 여기 이 흰색 건물. 어? <laughs> 아니 거기 그게 거기서 거기지. 난 솔직히 이 흰색 건물보다는 이게 훨씬 더 예쁘다. 어. 하여간 진짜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그 건물을 샀을까? 차라리 그러면 여기 앞에 어 한 응? 여기 앞에 여기 있는 싼 집들 여기 있는 거 한 몇백억이면 사거든요. 근데 굳이 이 바로 여기 이 토지를 1조 2,200억이야. 어. 그러면 건물을 부시는 값도 더 돈이 또 들죠. 건물 부시는데 돈이 또 들어요. 예. 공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필요한 건 정말 한마디로 토지만 필요했거든. 그러면 토지가 필요하면 이쪽에 있는 뭐 빌라 같은 것을 허물어 가지고 이렇게 하든지 왜 여기를 굳이 큰 건물이 있는 것을 허물어 가지고 난 이해가 안 돼. 어? 아니면 이 옆에 있는 이 여기도 작은 건물 있거든. 여기 있는 걸 하든지 왜 여기 멀쩡한 건물을 하든지 난 이해가 돼. 여러분이 보기에는 이 건물이 예쁜가요? 나는 별로야.
그래서 나는 이런 싸가지 없는 회사는 정말 싫어해요. 그럼 이 사람들이 누구의 돈으로 했냐? 주식. 여러분의 주주 투자들이에요. 그리고 잘 보면 국민연금이 세 번째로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 돈은 했다는 거야. 나라 돈으로. 어? 아씨, 진짜 싸가지 없는 놈들이에요. 보다시피 얘네 크래프톤 회사는 이미 판교에 회사를 갖고 있어요. 분당에 크래프톤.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이미 회사를 갖고 있는데, 이 건물을 갖고 있는데 또 건물을 만들어 낸다는 거야. 요 옆에 어? 여기 옆에 차라리 이 땅값을 하지. 이 땅값이 1조가 되냐고. 어? 왜 성수동을, 서울 땅값이 더 비싸지. 왜 판교를 안 짓고 다른 데다 하냐고. 난 도저히 얘네들이 이해할 수 없는 짓을 했어. 그래서 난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혐오해. 왜냐면 이런 사람들은 환경 오염을 시키는 사람들이야. 지구가 이미 상당히 환경의 오염 때문에 힘들어 하긴데 환경 오염을 더 시키는 이런 애들은 없어져야 된다 생각합니다. 나는 이런 새끼들은 없어져야 된다.